높고 높은 하늘 역촌 노인복지관이 준비한 어버이날 행사를 소개합니다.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특식으로 비빔밥과 콩나물냉국, 모시떡, 과일 샐러드 등을 푸짐하게 준비했습니다.
사백여 명의 어르신께서 어버이날 행사에 참석해 주셨으며 삼 일은 특식을, 팔 일을 카네이션을 드리는 행사를 진행했는데요.
정성껏 준비한 음식은 어떤 메뉴였을까요?
바로 비빔밥과 과일, 콩나물 냉국, 모시떡을 준비했는데요. 너무 만족해 하셨습니다.
감사한 마음을 담아 준비한 특식에 오순도순 어르신들이 모여 하하호호 너무나도 즐거운 하루.
비빔밥에 재료가 한껏 어우러지듯 역촌 노인복지관 어르신들께서 행복에 한껏 어우러진 하루였습니다. 비빔밥에 재료가 한껏 어우러지듯 역촌 노인복지관 어르신들께서 행복에 한껏 어우러진 하루였습니다. 비빔밥에 재료가 한껏 어우러지듯 역촌 노인복지관 어르신들께서 행복에 한껏 어우러진 하루였습니다.
어버이날 행사를 위해 후원을 해주신 월드펫종합병원 중동역점 원장 홍석희께 감사 말씀 전달드립니다.
어르신들 너무나 존경하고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 제오십일 회 어버이날을 성공리에 마무리하며 다시 올 오십이 회를 기대해봅니다.